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성민이에요. 많은 연예인들이 선택한 스튜디오 원규가 이제 전주에서 청담동 웨딩 서비스를 펼칩니다. 연예인보다 멋진 당신의 웨딩 드라마, 평생 한 번뿐인 현명한 선택, 스튜디오 원규에서 만나요.
전주 빙상경기장 옆 힐스타운에 있습니다. 문의전화 이이오 일오구구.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아, 힘드네요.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 에프엠, 피 에프엠, 안 돼, 안 돼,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엠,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방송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해피 에프엠.
Don't you give up. Keep your chin up and be happy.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제이 라디오입니다.
일 분 일 초도 멈추지 않는 이노베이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일 분 일 초도 멈추지 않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제이 라디오 다섯 시 뉴스입니다.